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 한 달 동안에 소띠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소띠분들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올해 지금 마지막 출삼재가 남아있네요. 올해 지금 현재 십이월 달이지만은 실제로 그 띠운세 같은 경우에는 음력으로 따지는 거니까 어, 내년 일월 달까지 해당이 된다 보시면 되니까 아직은 조금 더 주의를 해야 되는 자, 그런 정도의 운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흔히 그 삼재가 있다 없다 말들도 많고 탈도 많지만은 삼재 겪으신 분들 보면은 어, 상당히 힘들게 지낸 분들이 많으니까 어, 조금 조심을 해갖고 나쁜 건 없겠다 싶기도 합니다. 통상적으로 이렇게 그 삼재가 있는 때에는 어, 재물이나 명예가 훼손되기도 하고 어, 건강상에 상당한 문제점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삼재가 있는 때에는 언행에 좀 주의하고 어, 자신의 그 몸가짐도 상당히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자, 그런 운세일 수도 있겠고, 또 문서를 취득하거나 사업 확장하는 것은 좋지 못하고 결혼이나 이사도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마지막 남은 뭐 십이월 달, 일월 달 이제 두 달 남았겠네요. 조금 신경을 쓰셔가지고 별탈 없이 어, 삼재 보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 한 달 동안의 소띠분들의 십이월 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 기본적으로 육해살에 육합이 함께합니다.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저승사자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생명에 관련된 그런 일을 할 수도 있겠고, 자신보다 강한 힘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주변에 많은 그런 시기라 가지고 윗사람을 도와가지고 이 일을 처리하면은 성과도 나고 또 자신의 힘을 한껏 배가시킬 수 있는 자, 그런 기운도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스스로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는 것은 상당히 좀 불리하고, 주변 사람들의 힘을 빌려 가지고 일하면은 윗사람들과 소통의 기회도 많아질 수 있겠고, 때로는 그 권력을 잡기도 하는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거기다 이렇게 육합까지 함께 합니다. 이 육합 같은 경우에는 그 대인관계에서나 환경적으로 상당히 자신한테 우호적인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육해살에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자, 그런 운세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육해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면은 사람의 생명이나 아니면 운명에 관련된 자, 그런 일을 하시는 한의학이나 침술, 역학, 철학 뭐 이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자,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죠. 십이월 달 경자월에 소띠분들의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일 세 육십일 세 되시는 분들 신축년에 태어나셨고 백색소에 해당하십니다. 십이운성으로 장생지에 속하네요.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막 태어난 갓난아이와 같은 자, 그런 운세로 볼 수 있습니다. 아이가 막 태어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성장하는 시기다 보니까 주변의 도움도 크고 인덕이 많아가지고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또 그로 인해 가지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겠고, 보편적으로 어떤 일을 해도 좋은 시기라 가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겠고, 어, 더러는 그 취업을 준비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지살운에서는 조상의 음덕 있는 시기도 될 수 있겠고, 또 지살기운이 포함되어 가지고 다소 움직이면서 하는 일이나 직업이 적성에 맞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은 어, 생활에 여유가 생겨가지고 의식주 걱정도 없고, 어, 집안에서도 발전적인 일이 많은 좋은 운세일 수 있겠고, 어, 특히 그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상당히 확장 일로에 될 수 있는 좋은 운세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십삼 세, 칠십삼 세 되시는 분들 기축년에 태어나셨고 황색소에 해당하십니다. 천을귀인이 함께하고 십이운성으로는 절지에 속하네요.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상황이 생겼을 때 그 어려운 상황을 구해주는 최고의 길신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천을귀인이 운세에 오게 되면은 항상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설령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무난히 그 어려움을 탈피할 수 있는 좋은 운세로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간관계도 형성될 수 있겠고, 뜻밖의 행운으로 인해 가지고 크게 성취감도 느낄 수 있는 기운이 이 천을귀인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십이운성은 절지에 속하네요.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세상과 인연이 끊어진 자 그런 시기라 가지고 어쩌면은 그 자연인과 같은 자 그런 생활일 수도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어, 당연히 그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도 잘 나타나지 않고 주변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는 좀 답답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십이운성이 절지에 속할 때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하시는 것은 상당한 준비가 좀 필요하거나 또 주의가 좀 필요하겠고, 어, 가급적이면은 이런 십이운성이 절지에 속할 때는 다음을 위한 준비의 시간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어, 재물운이 약해가지고 재물도 잘 모이지 않고 또 재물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처하거나 크게 곤경에 처하는 자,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겠고, 특히 그 남자분들은 여자나 아내 문제로 인해 가지고 걱정거리도 많은 자, 그런 시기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이렇게 천을귀인이 함께 하니까 정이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은 누군가가 손잡아 줄 사람은 있을 것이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이십오 세, 팔십오 세 되시는 분들 정축년에 태어나셨고 적색소에 해당하십니다. 역시 절지에 속하네요. 이 절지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세상과 인연이 끊어진 시기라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는 답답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때는 어떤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다음을 위한 좀 철저한 준비를 하는, 자, 그 정도 시간이 되면 좋겠고, 지금까지 하시는 일들 어느 정도 마무리하는, 자, 그런 순서를 밟으시면 좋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자신의 그 하는 일이나 아니면 직업이 남들한테 내세울 것 없는, 자, 그런 상태일 수도 있겠고, 어, 특히 그 여자분들은 남편이 남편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자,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이 가는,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삼십칠 세, 구십칠 세 되시는 분들 을축년에 태어나셨고 청색수에 해당하십니다. 천을귀인이 함께하고 천지합까지 함께하네요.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운 상황을 구해주는 구세주가 나타난, 자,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천지합까지 함께합니다. 이 천지합 같은 경우에는 어, 자신의 그 태어난 간지인 이 을축년이 어, 십이월 달에 간지인 이 경자월하고 어, 천간도 지지도 같이 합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보시면은 천간은 이렇게 을경합이 되고요. 지지는 이렇게 자축합이 됩니다. 이렇게 천간도 합이 되고 지지도 합이 되는 이런 기운에서는 어, 정신적으로나 현실적으로 상당히 안정된 그런 시기라 가지고 어, 가족 간이나 주변 사람들과도 어, 친밀감도 나타나고 또 현실적인 문제에서도 상당히 어, 자신이 바라는 대로 호전될 수 있는 좋은 운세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 사업이 본궤도에 올라가지고 활력을 느낄 수 있는, 자, 그런 운세가 될 수도 있겠고, 행운도 따르는, 자, 그런 시기이기도 하겠지만은 이성 간의 문제로 인한 어, 비밀의 탄로 등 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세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십이운성은 병지에 속합니다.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외부 활동도 좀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도 조금씩 약해지기 시작하는, 자, 그런 시기니까 어, 상당히 좀 신경이 가는 그런 운세일 수도 있겠고, 이렇게 십이운성이 병지에 속할 때는 어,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에서는 다소 침체기가 조금 깊어지고 어, 더러는 그 은퇴를 준비할 수 있는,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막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어, 부모로 인한 걱정거리도 생길 수 있겠고, 또 문서운이 박해가지고 어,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취득할, 자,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어, 상당한 주의가 좀 필요한 시기가 될 수도 있겠고, 가급적이면은 어, 다음 달 정도로 좀 미뤄두는, 자, 여유도 좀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이렇게 천을귀인이 함께하니까 정이 어려운 상황이 생겼을 때는 누군가가 손잡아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십구 세, 백구 세 되시는 분들 기축년에 태어나셨고 흑색소에 해당하십니다. 십이운성으로는 건록지에 속하네요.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상당히 완숙한 자, 그런 단계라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고 그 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자신의 위상이나 사회생활이 상당히 돈독해지는 자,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생활의 여유도 생기고 부도 좀 축적해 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십이운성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은 모든 일이 잘 풀려나가는 기운 탓에 자만심이 너무 강해지는 자, 그런 경우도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만심이 너무 강해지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너무 무시하고 자신의 주관대로 밀어붙이는 경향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화목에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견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가 사회적으로 상당히 돋보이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가지고 형제자매의 도움도 있는 자, 좋은 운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한 달 동안의 소띠분들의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일 일날 월살의 충이고요. 십삼 일도 같은 기운이고 이십오 일도 역시 월살의 충입니다. 이 월살 같은 경우에는 그 고초살이라고도 합니다. 고초살이다 보니까 씨가 마른다 막 이런 의미도 가져가지고 결혼이나 약혼식, 뭐 돌잔치 같은 어, 좋은 의미를 갖는 자, 이런 행사는 어, 통상 추진하지 않는 것이 관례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보편적으로 우울한 기분도 들 수 있겠고 향수에 젖어가지고 옛날에 찾던 그런 곳을 찾고 싶은 자, 그런 기운도 드는 어, 다소 좀 어, 공허감이 많은 자, 그런 기운이다 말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충까지 함께 하네요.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월살 기운에서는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어, 직장에서 모함이나 좌천, 명태 등으로 인해 가지고 불명예도 따르기 쉽고 가정에서도 그 부부 갈등이나 별거 등이 따를 수 있는 자, 그런 운세도 될 수 있습니다. 어, 지나친 욕심과 아, 계획성 없는 일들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처하거나 실패를 맛보기도 하겠고요. 어, 다른 사람들과 금전 문제로 어, 구설수나 관재수도 생기기 쉬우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삼 일 날입니다. 장성살의 삼합이고요. 십오 일도 같은 기운이고 이십칠 일도 역시 장성살의 삼합입니다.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완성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일들을 마음껏 추진해 볼 수 있는 좋은 기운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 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고 합니다. 사회합이다 보니까 학창시절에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자, 이런 분들의 도움이 있거나 그런 분들과 함께 추진한 그런 일들이 상당히 성과가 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 선거 같은 어려운 과정을 치르신 분들은 어, 당선이나 취직, 승진, 합격 등의 영광도 따를 수 있겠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의 명예도 따르는 좋은 운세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재물도 풍부하고 미혼자분들은 배필을 만나는 행운도 따르는 좋은 운세일 수 있습니다. 자, 사 일 날입니다. 반안살의 육형이고요. 십육 일도 같은 기운이고 이십팔 일도 역시 반안살의 육형입니다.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나 가지고 정관의 예우를 받는 자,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반안살 기운에서는 현실 도피 성향으로 인해 가지고 어, 지나치게 게을러지는 자, 그런 현상도 나타날 수 있겠고, 그로 인해 가지고 어, 자신의 하는 일이나 사업에서 지체 현상도 상당히 심해질 수 있는 자, 그런 운세도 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그 집안에 노인분이 계시면은 건강관리 각별하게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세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육 일 날입니다. 육해살의 방합이고요. 십팔 일도 같은 기운이고 삼십 일도 역시 육해살의 방합입니다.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명에 관련된 침술, 역학, 철학 뭐 이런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 그런 운세일 수도 있겠고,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 하니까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해 가지고 힘든 일을 성취시킬 수도 있겠고, 또 자격증 취득 등으로 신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윗사람의 지시에 따라 가지고 주변 사람들의 힘을 빌려 가지고 한 그런 일들이 성사돼 가지고 권력을 잡기도 하는 좋은 운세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방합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가족합이라고 합니다. 가족합이다 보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이 큰 그런 시기니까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 가지고 어, 자신의 신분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겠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십이 일 날입니다. 연살의 원진이고요. 그 다음 이십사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도화살이다 보니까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지게 되겠고, 또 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일을 하는 뭐 연예인이나 아니면 정치가 또는 그 영업직에 종사하시는 이런 분들한테는 크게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자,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원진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는 이 연살 기운에서는 풍류나 주식으로 인해 가지고 크게 어려움을 당하는 자, 그런 일도 생길 수 있겠고, 건강 이상이나 수술 같은 자, 이런 불상사도 있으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특히 그 이렇게 원진살 같은 경우에는 어, 주변 사람들과의 그 감정싸움이나 갈등 관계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 한 달 동안의 소띠분들의 어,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한 달밖에 안 남았네요. 얼마 남지 않은 십이월 달 신축년 마무리와 더불어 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